이 뭔 개소리야!
여기서 점프 파쿠르 잘하면 왜 안하고 갈 수 있다는데 그게 사실일까? 나중에 한번 도전해봐야지. 안녕하세요, 제리예요. 오늘은 빼꼼방탈출 이어서 한번 해볼 건데요. 오늘은 6탄에서 10탄까지 한번 깨볼 겁니다. 아참, 그리고 여러분들께 제가 꿀팁 하나 알려줄 건데요. 그것은 바로 저기 위에 보시면은 그 실패 하면은 하트가 하나 있는데, 다시아도 하트는 있는데 그 실패를 하기 전에 이거를 아예 꺼버리면 하트가 무한으로 한다고 합니다. 그럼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바로 10탄까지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6탄. 6탄에는 뭘 조심해야 되지? 빼꼼이 창문 있는 꽃을, 오, 꽃이 떨어졌어. 빼꼼도 같이 떨어져. 창문이나 주변에 물건 위에 올라가면 떨어져 다치시니 조심하세요. 맞습니다. 예. 창문이나 주변에 물건 위로 올라가면은 아예 떨어져 다치겠죠? 그렇게 방지하기 위해서 아니
뚝배기.
자자자.
이리로 와.
오, 됐다, 됐다. 오케이, 이렇게 해가지고 6탄 성공. 자, 7탄. 이번에는 뭐를 조심해야 될까요? 앞에 TV가 있는데 물건을 밀고 빼꼼을
뚝배기.
그냥 TV에 뚝배기. TV에 매달리거나 밀면 TV가 떨어져 다치시니 조심하세요. 예. TV를 밀 때는 꼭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아니면 다치는 수가 있어요.
이렇게 TV를 안 보이는 데 따비고 성공. 8탄. 예, 제가 자주 어려워하는 건데 여기서는 그냥 침대만 조심하면 되겠죠?
뭐지?
침대에서 뛰면 떨어져 다치시니 조심하세요. 맞아요. 네. 침대 위에서 뛰면 아주 그냥 머리콩. 한번 더 해가지고 아, 삼각형 밀어. 아,
20분 후.
이걸 왜 반응? 나도 여기서 삼각형, 아, 삼각형. 오케이. 여기서 잘 점프.
5분 후.
아, 다시 돌아왔고. 딱, 아, 맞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공부터 보내고.
Nope. Nope. Nope.
아니. 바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큰. 오, 성공. 오, 성공했다. 자, 다음으로. 여기서 뭐를 좀. 베란다에 있는 꽃이 떨어졌어. 거기와 같이 베란다에서 빼꼼이 떨어졌어. 베란다 난간이나 주변에 물건이 올라가면 떨어져 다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베란다의 난간이나 주변의 물건에 올라가서 하면 떨어져 다칠 수가 있습니다.
쭈빼기!
하지만 오, 씨.
오, 잠깐, 그리고 그 여기서 점프 파쿠르 잘하면 왜 안 하고 갈 수 있다는데 그게 사실일까? 나중에 한번 도전해봐야지. 아무튼 성공. 마지막 레벨 10은 빼꼼으로 빼꼼이 문을 가고 있었는데 문 앞, 콰당. 뭔가 잘 사는 문이 갑자기 닫히면서 손이나 발이 끼어 다치시니 조심하세요. 이게 자동문. 한 턴 기다리고, 한 턴 기다리고, 오케이. 오, 큰일 났다. 설마 레벨 10에서 죽는 사람은 없겠지? 오케이. 오케이. 문 열고 빨리 가서 꽁꽁 구출 성공. 뭐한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6에서 10까지 한번 깨봤는데요. 다음은 11에서 15탄까지 한번 깨볼게요. 예. 뭐 물론 재미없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발 뿅.